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 신앙 발판 열 가지 한다고 얘기했었죠. 어, 첫 번째 제목이 뭐였어요? 하나님의 주권. 지난주에는 뭐였어요? 하나님의 방법이 누구예요? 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아, 오늘은 하나님의 역사. 역사라는 뜻 자체 여러분 알죠? 워낙 얘기를 많이 해서. 뜻이 뭐예요? 우상이가 뭐라 했는데 방금? 하나님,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다. 응, 그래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 그래요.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역사란 제목이 나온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겠다는 거잖아요. 그쵸? 어, 그래서 여러분에게 뭐가 들려져야 돼요? 말씀이 들려져야 돼요. 그쵸? 그 말씀이 어떻게 돼야 돼요? 믿어져야 돼요. 그 말씀 붙잡고 기도가 되어져야 돼요. 그래요. 자, 그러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도대체 어떤 하나님의 역사를 맛봤을까요? 오늘 말씀에 일 번에 나와 있는데 초대교회 성도들. 그러면 이 하나님의 역사를 맛봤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었길래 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렇게 맛봤을까요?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 이거 얘기할 때 반드시 초대교회 사람들이 나오거든요. 이 성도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을까? 공부를 무진장 많이 한 사람이었을까? 돈이 많은 갑부였을까? 그렇지 않으면 어떤 사람이었을까? 좀 내놓으라는 이름 유명한 사람들이었을까? 정치계에서 알아주는 사람이었을까? 어떤 사람이었을까? 그런데요, 성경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굉장히 무능한 사람이었대요. 어, 하나님의 역사를 맛본 사람들이 왜 무능한 사람들이 모였을까? 근데 이 무능한 사람들이 나중에 로마를 정복해요. 어떻게 로마까지 정복했을까? 그 유대교라고 말하는, 그러니까 하나님, 구약에 계신 하나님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유태인, 그런 유태인을 능가했단 말이에요.
어떻게 이 유태인을 능가했을까? 유태인들 머리가 좋잖아요. 그쵸? 노벨상, 전 세계 노벨상을 삼분의 일을 가지고 간, 가지고 간 사람들이 유태인이란 말이죠. 근데 이 사람들 보면 굉장히 이렇게 그런 유태인들 능가할 것 같으면 되게 이렇게 유식하고 잘난 사람인 것 같은데 성경에는 보니까 이 초대교회 백이십 명 성도들이 모였는데 이 사람들 돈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돈이 십 원도 없어. 그 힘이 없다 이 말이에요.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모였냐? 연약한 여자들이 많이 모였어요. 그 시대는 여자들은요, 숫자 속에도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이 사람을 셀 때 숫자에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무시받는 시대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여자들이 모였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큰 일을 해냈을까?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아주 무식한 사람들이었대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나중에 로마를 복음화시켜요. 와, 어떻게 그렇게 무지한 사람들이 로마를 복음화시켰을까? 제대로 공부를 많이 못한 사람들이에요. 거기다가 왜 우리나라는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들 앞잡이 노릇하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로마의 앞잡이 노릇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세리라고 세금 받아가지고 갖다 바치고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간음하다가 붙잡힌 여자, 어, 또 물고기만 잡고 어부로서 활동하던 그런 어부들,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 사람들이 그 최고의 강대국이라고 말한 로마를 복음화시켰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아요? 도대체 그 사람 어떤 사람이었을까? 무엇을 가지고 있었을까? 그쵸? 자, 오늘은 두 번째 이야기가 참 중요해요. 자, 보세요. 두 번째 뭐라고 돼 있어요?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뭐 했어요? 하나를 돼, 하나. 하나가 되어서 뭐 했다고요? 기도했다. 다시 말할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어요. 아무리 연약하고 무식하고 무능한 사람이라도요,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데요. 그쵸? 하나님께 역사하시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이 초대교회 사람들, 자, 그러면 봅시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도대체 어떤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을까? 어떤 말씀을? 어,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붙잡았대요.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예요. 이 말씀 붙잡았대요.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에요. 이 말씀을 딱 붙잡았대요. 그러면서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설명했대요. 며칠 동안? 사십 일 동안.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말씀을 딱 붙잡았어요. 하나님 나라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단순하게 천국만 얘기하는 게 아니죠. 어. 하나, 지난주에 우리 배웠던, 저지난주에 배웠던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주권으로 통치하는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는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이런 뜻이란 말이죠. 어. 예를 들자면 우리 저기 어, 우리 렘넌트들 집에 렘넌트만 믿는 게 아니라 엄마도 아빠도 할아버지도 할머니 동생도 형제도 전부 다 하나님 믿게 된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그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거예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말씀을 딱 붙잡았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왔잖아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오직 뭐가 임하면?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 성령 충만 주세요. 나의 힘으로는 절대 할 수 없어요. 나에겐 한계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힘을 통해서 땅끝까지 증인되게 해주세요. 이 말씀을 딱 붙잡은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을까요? 오로지, 그래서 오로지 뭐 했다고요? 기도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하였더라 그랬어요. 이 오로지란 뜻이 무슨 뜻이겠어요? 집중했다, 집중. 다시 말하면 올인, 올인했다 이 말이에요. 말씀 붙잡고 오로지 기도에 집중했는데 진짜로 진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역사가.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을까요? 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일 절부터 쭉 한번 읽어보니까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대요. 사절에 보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대요. 말씀 성취가 됐어요? 안 됐어요? 됐잖아요. 그쵸? 각 사람 머리 위에 성령의 충만함을 주셨대요. 그래서 그 시대 때는요, 밖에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 전하면 죽어요. 근데 희한하죠?
나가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달하는데 뭐가 임했을까요? 하나님 나라가 임했어요. 삼천 명이 모였대요. 뒤에 사장에 가니까 오천 명이 모였대요. 그러면서 결국은 이백오십 년 만에 로마가 복음화됐어요. 누구의 역사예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 그래서 이걸 하는데 로마가 정복됐어요. 무엇으로? 전쟁으로? 싸움으로? 아니에요. 돈으로? 아니에요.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데 로마가 정복됐어요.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데 로마가 복음화됐어요. 누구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 초대교회 성도들이 한 건 뭐예요? 말씀 붙잡고 기도했다니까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말씀 붙잡고 기도한다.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일어나겠죠. 당연히 일어나겠죠. 자, 두 번째는 김동환 목사님이란 분이 계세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어떤 책을 지었을까요? 다니엘 학습법이라는 책을 지었죠. 아, 이 김동환 목사님이 퇴행성 디스크라는 게 있었대요. 허리에. 그 이제 디스크가 막 이렇게 퇴행이라는 말은 이렇게 그 자꾸 이렇게 닳아서 없어진다는 거잖아요. 그죠? 허리가 아프니까 어떻겠어요, 여러분들? 이런 허리 아파 봤어요? 아프면은 앉아있기가 너무 힘들어요. 서서 걸어다니는 것도 힘들어. 이 허리가 안 좋으면. 모든 몸이 아파와요. 그게 퇴행성 디스크인데 퇴행성 디스크가 있으니까 이 앉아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서울대학교 수석 졸업을 했거든요. 도대체 어떻게 그런 아픈 중에서도 이런 수석 졸업을 할 수 있었을까? 어, 이 목사님이 그 여러분 다니엘서처럼 다니엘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다니엘이 뭘 정했다고 그랬어요? 뜻을 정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다니엘처럼 뜻을 딱 정했대요. 나는 공부를 하겠다. 근데 이분이, 이 목사님이 어릴 때부터 자기가 뜻을 정하고 계획을 딱 잡으면 절대적으로 실천하는 사람이었대요. 그래서 그걸 굽히지 않고 실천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중이 때부터 네 시 삼십 분에 기상. 꿈 같은 일이죠. <laughs> 여러분한테. 아, 사모님 자식 그래요. 사모님 다섯 시 겨우 일어나거든.
네 시 반에 일어나서 뭐 했을까요? 새벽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새벽 기도. 중학교 때부터. 근데 그때 뭘 발견했냐면 자기가 공부를 해야 될 이유, 공부해야 될 목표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뭐 하면서? 기도하면서, 기도하면서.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재능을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되겠구나. 하나님이 정말로 나를 필요로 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재능을 가지고 마음껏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일꾼으로 사용돼야 되겠구나. 그걸 발견한 거예요. 그때서부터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무조건 공부한 게 아니었어요. 이분은 시험 기간 상관없이 매일 성경을 읽었다 그래요. 한 시간씩. 그래서 그 잠언서, 잠언서 백 번 이상 읽었다고 그래요. 읽으면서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초등학교 때는 학교하고 집을 오가면서 사도신경, 주기도문 그거를 오십 번씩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그러니까 학교 가는 길에 계속 주기도문, 사도신경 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올 때도 그렇고 계속 그것만 집중하는 거예요. 근데 이 엄마 되시는 분 보통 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직 오직 말씀, 오직 기도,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이분이 공부를 하셨는데 이 엄마가 말이에요. 어, 기도 안 하고 성경 안 읽는다. 공부도 하지 마. 그랬어요. 거기다가 밥 먹을 필요도 없어. 밥도 안 줬대요. <laughs> 여러분, 엄마가 혹시 성경 안 읽고 기도 안 하고 안 할 때 밥을 안 준다. 그럼 당연한 걸 생각하세요. 이분 그랬다니까요. 엄마가요. 기도 안 하고 성경 안 볼 것 같으면 밥도 먹을 필요 없어. 너 공부할 필요 없어. 그러면서 그 시간이 늦잖아요. 안 지키잖아요. 회초리 가지고 피멍이들도 뚜렷했대요. 이 김동완 목사님. 결국은 어, 어떻게 보면 참 반항할 수도 있었는데 이 목사님은 말씀 가지고 기도하다가 아, 왜 엄마가 나에게 저런 이야기를 할까? 그걸 깨달았다니까. 알게 됐다니까요. 결국은 뭐냐 하면 이 김동완 목사님이 오직 말씀 그리고 오직 기도 이걸 우선으로 해서 공부를 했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 목사님이 붙잡은 말씀이 있었다니까요. 어떤 말씀이었냐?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여러분 너무 잘 아는 말씀. 그 뜻을 절대 굽히지 않았단 말이죠. 그리고 공부를 하기 위해서 어떤 말씀을 붙잡았냐면 이 말씀 붙잡았대요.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누가 지혜를 줘요? 하나님이. 총명을 누가 줘요? 하나님이. 이걸 붙잡았다니까요. 이걸 붙잡고 또 대표적인 것만 한번 얘기할게요. 붙잡은 언약이 참 많더라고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는 누구께 구하라? 하나님께 구해라. 그 언약을 딱 붙잡은 거예요. 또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이런 거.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런 언약들을 붙잡고 뭘 했냐? 기도했다니까요. 김동환 목사님이. 그래, 그래서 뭘 정복했냐? 공부를 정복했어요. 공부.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렵다고 말하는 공부를 정복했다니까요. 다니엘서에서 말씀을 읽다가 이걸 얻은 거예요. 다니엘 학습법. 지금도 이 책이 이 사무장 오래전에 이거 읽어봐서 내용은 잘 기억은 잘 안 납니다만은 여러분 꼭 한번 읽어보세요. 이 목사님이 어떻게 말씀 붙잡고 어떻게 기도했는지, 어떻게 어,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어, 지혜와 총명으로 공부를 했는지 한번 읽어보세요. 지금도 이 방법대로 공부를 가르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성경에서 따온 이름 다니엘 학습법. 그러니까 결국은 공부라는 거. 남들이 그렇게 어렵고 안 된다라고 하는 공부를 정복했다니까요. 뭐 했다고요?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더란 말이죠. 어, 총명을 주시더란 말이죠. 결국은 누구의 역사예요? 하나님의 역사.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공부하면요, 얼마든지 정복 가능해요. 김동환 목사님도 했는데요. 여러분 못할 것 같아요? 된다니까요. 해보세요. 진짜 한번 해보세요. 어, 그리고 그럼 세 번째, 그럼 우리 렘넌트들은 어떻게 할까요? 렘넌트들. 잘 안 보이죠? 우리 밑에 있는 친구들이. 자, 그럼 우리 렘넌트들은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에게는 뭐가 있어요? 삼오늘 수첩이라는 게 있죠? 있어요, 없어요? 있죠? 삼오늘 노트라는 게 있죠? 어, 거기서 뭘 찾아야 되, 될까요? 여러분들은 오늘의 말씀을 찾는 거예요. 뭘 통해서? 강단 말씀을 통해서. 오늘의 말씀을 딱 붙잡아요. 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늘의 강단 말씀을 딱 붙잡고 여러분들은 뭘 해야 돼요? 오늘의 기도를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에 올인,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주실까요? 이것이 체질되는 역사 주셔요. 이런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체질 되어지면 끝난 거예요. 세계복음화요? 이때는 로마가 끝이었으니까 로마 복음화지만 여러분에게 주어진 세계복음화요? 하나님 역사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공부요? 정복하게 돼 있어요. 그게 체질되는 것 자체가 하나님 역사라고 저는 생각해요. 진짜. 그 하나님의 역사로 어떤 자리에 오를 수 있어요? 서밋이라고 하는 자리에. 진짜 중요한 자리에 서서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실 때 언제든지 여러분 재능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서밋. 여러분 오늘 이거 이 말씀 붙잡고요. 오늘 반드시 말씀 찾아내고 말씀 갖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한 역사, 하나님의 역사 맛보게 하실 거예요. 경험하게 하실 거예요. 그 여러분들 맛보여야 돼요. 그거를. 그렇죠? 그래야 신앙이 자라죠. 성공했던 모든 사람들은요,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 역사하신 현장을 봤어요. 여러분도 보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주 미션이에요. 이번 주 미션, 반별 기도회 시작하세요. 반별 기도회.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반 선생님과 함께 하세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함께 있죠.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말씀 붙잡고 이 말씀을 전달하는 걸 그치지 아니하였다. 그것처럼 이런 말씀을 붙잡고 같이 기도하세요. 뭘 갖고 기도해요? 중요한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세요. 여러분들이 전도 대상자 적어놨죠? 그거 그냥 선생님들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 제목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이름 적어놨으면 그 친구들 이름 가지고 기도하면서 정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시는 현장을 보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들에게 가서 진짜 실제로 기도하고 있다가 구원의 길을 전달하고 진짜 그 이 친구들이 예배화 되어지고 교화 되어지는 그런 축복을 맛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전도 대상자 놓고 사실적으로 기도하세요. 그래서 선생님과의 만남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만남을 통해서 복음이 전달될 수 있도록 실제로. 그리고 미래에 대한 꿈, 이런 기도하세요. 어떤 친구들은 그냥 내가 좋아하는, 내가 가수가 좋으니까 가수 될래요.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실제로 여러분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하나님 주신 꿈, 그거 붙잡아야 돼요. 그쵸? 김동완 목사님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공부 정복했다니까요. 미래에 대한 꿈을 꿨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진짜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미래에 대한 꿈이 나와야 돼요. 무조건 나는 가수가 좋아요. 가수 될래요. 나 축구 좋아요. 무조건 축구 선수 될래요. 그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거는 여러분 취미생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고 진짜 하나님 주신 재능 찾아내고 미래 꿈을 꾸고 기도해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주에는 누구의 역사요? 하나님의 역사. 맛보시길 바랍니다. 마귀의 역사에 속으면 안 돼요. 알겠죠? 마귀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 구분하시고 승리하는 렘넌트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나가 되어 기도에 올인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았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주에 반 선생님과 함께 기도하며 부모님과 기도하며 사실적인 언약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 맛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중요한 기도 제목을 두고 또 하나님 미래에 대한 꿈을 꾸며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우리 렘넌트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